단 어떤 느낌이야? 단짠! 단짠! 이런 느낌이긴 한데.
$500. Hello. For the first.
미 쿠폰 어떻게? 쿠폰 어떻게? 그거 아닌 거 아니야?
어, 맞다.
아, 맞네. 아.
오.
Thank you. 집에 계약하고 들어와서 청소 중인데요. 저희는 실내 생활할 거니까 이것 봐요. 카페트에서 먼지가. 저희는 전문 저 카페트 딱 닦는 저희는 이거 샀어요. 그냥. 그리고 이거 큰 것도 이거 큰 통도 사고요. 아, 아까 이거를 한번 이 꾸정물 보이시나요? 이 꾸정물이 한 이만큼 찬 거로 저희 한번 다 버렸고 지금 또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더.
한국에서 이걸 사왔답니다, 여러분. 이걸 사서 지금 한국에서 이렇게 사와서 저희는 오자마자 청소할 생각에 이거랑 미국에서는 이게 완전 국민템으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랑 다 사갖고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분명 바닥을 3번이나 닦았거든요. 근데도 더러워요. 이게 어떻게 3번 닦은 그런 그거냐고. 아, 힘들어. 짠! 브리타랑 냄비 뚜껑 어디인지 못 찾았고요. 지금 냄비랑 핸드 워시 이건 한국에서 다 가져왔거든요. <laughs> 잘 가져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로 마트 장 보러 안 가고 청소하면서 라면 끓여 먹을 수 있고 손 씻을 수 있고 라면 물 이거로 바로 안 하고 브리타에서 바로 받아 쓸 수 있으니까. 근데 진짜 면이 약간 좀 더 튀긴 느낌이 나는 것 같은 건가? 내 기분 탓일까? 안 되지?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그냥 먹어야 돼요. 이거 <laughs> 저희 간이 식탁입니다. <laughs> 돗자리 유용할 거라고 해서 들고 왔거든요. 유용하네요. 이렇게 앉을 수 있는. <laughs> 아직 식탁을 못 사가지고 여기가 다이닝 룸인데 식탁을 놓아야 되고 식탁이 없어서 저희 이렇게 <laughs> 바닥에 앉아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맛있겠다. 저희는 이제 세인트루이스 가고 있어요. 아니, 세인트루이스에 왔어요.
다 왔어요.
어디 가고 있냐면 이케아에 가고 있거든요. 약간 근데 확실히 도시가 그러니까 랄라보다는 세인트루이스가 좀 더 도시다 보니까 도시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그나마 좀 더 높은 건물들이 있어요.
도신 도시라서
거기는 이제 완전 낮은 건물밖에 없었거든요. 이케아에 여기까지 온데 한 1시간 얼마 걸렸죠, 저희?
반 안 걸리죠.
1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이게 그건가?
이케아.
약간 너무 한산해요. 우리나라 이케아는 진짜 사람이 많은데 여기는 우리나라 이케아 쇼룸 그때 동부산이었나?
그 큐 높지 않잖아. 쇼룸.
거기 이케아 쇼룸 갈 때 진짜 사람 너무 많았거든요.
저 테이블이네.
여기는 너무 익숙하고 좋네요. 아니, 예, 약간 한산하고 좋네요. 거기가. 줄자랑 이거 쓰는 거야. 아까 그, 예쁘다. 내가 진짜 원한 주방 이런 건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다
내가 딱 원한 주방 싱크가 이런 거야.
신이 아니고 이게 세라믹 되는
야, 세라믹 너무 좋아. 여기 위도 이렇게 하얀색 요리할 맛이 나잖아? 아, 너무 좋다. 이런 게 딱 원했던 건데. 우리 자기야 돈 많이 벌어서 우리 나중에 이런 거 만들자.
그래. 야, 이싸다. 상태 들어보자. 이불 씁니다, 이불.
여기 이케아가 더 비싸요. 한국에서는 이거 7,900원밖에 안 하는데 여기서는 10,000원짜리예요. 그러니까 한국 이케아가 좀 더 싼 것 같아요.
이불 사야지.
벌써 이렇게 한가득 담았어요. 그리고 지금 저기 As Is라고 한국 이케아도 있는데 반품된 애들이나 조금 약간 그런 애들은 이렇게 싸게 내놓는 곳이거든요.
상태 안 좋아.
여기서 또 은근히 건질 만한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요. 이야 하면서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뭔데?
12달러 하는 거지?
괜찮은데?
이거 그냥 과일 같은 거 이렇게 두기 좋은.
야, 괜찮다. 살래? 이거 뭐 상태 나쁘지 않고.
괜찮은데? 그게 뭐 상태 나빠봤자 뭐.
할까? 이거 할까?
그럴까요? 이거 자기 갖고 싶어 했던 거 아니야?
아니, 이거, 그쵸.
15달러 한다.
원래 얼마인데?
21달러. 21.99달러. 22달러인 거지.
괜찮은데?
이게 근데, 나는 이게 많이 쓸까 싶어서.
그것도 맞아. 근데 은근 또 쓰지 않나? 재료 손질할 때 있다 해가지고.
이거 한 바퀴 돌면서 고민해볼게요, 내가. 아, 이케아 저 종이 가방 한국에서 버리고 왔는데요. 이거 지금 까먹고 장바구니 안 가져가 또 사야 될 판이에요. <laughs> 아무튼 이 정도 나왔고요. 해가 지고 있다. 이쁘다. 해지는 거 예쁘다, 자기야. 이케아 쇼핑 10개 끝났어요.
코스트코 했다가
코스트코를 이제 갈 건데 여기 또 있어서 월마트도 갈 거고. 근데 짜잔! 안녕. 원래 이제 코스트코 가려고 했는데 여기 코스트코가 6시까지 하는 거예요. 오후 6시까지. 그래서 결국 지금 5시 한 54분? 맞죠? 그 정도라서 못 가게 됐습니다. 강제로. 그래서 그냥 저희 동네 가는 길에 있는 볼윈이라는 거기에 있는 이제 월마트를 한번 가보기로 했어요. 저희 동네보다 좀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안도 혹시 더 커서 물건도 더 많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나중에 시카고 한번 가보고 싶네요. 헉, 무섭다 여기 조금. 점점 다 해가 지고 있어요.
와, 여기 약간 아울렛 같은 느낌인데? 그치, 자기야? <laughs> 와, 월마트 크다, 여기. 여기서 이만큼 샀어요. 나 임시로 쓸 매트리스랑 다 샀습니다. 계산이 가까운 데가 쇼핑 끝났고요. 벌써 밤 7시가 됐어요. 집까지 가는데 1시간 반이니까. 집 가는 길 배고파서 뚜뚜도 왔어요.
뭐 먹을까?
빅맥? 근데 나는
빅맥 싫어?
뭘 시켰더라? 그리고 two double quarter cheese with cheese 버거랑 그리고 하나 뭐지?
Quarter pound burger with cheese. 맥너겟.
아, 맞아, 맥너겟 시켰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21달러가 나왔어요. 저희 바로 받는 줄 알았는데 여기 spot one에 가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오, thank you.
Oh, thank you so much.
아하, 가져다 주는 거였나봐요. 오래 걸려서. 햄버거 보이지 않네. 집에 가자. 치즈버거 귀엽네요. 오, 버거 생각보다 quality 괜찮지 않아요? 맛있어 보이는데? 뭔가 제 거 더 quality 있어 보여. <laughs> 육즙 장난 아니에요? 맛있어요. 개인적으로 만족하네요. 빨리 먹고 집에 갔으면 좋겠어요. 피곤하다, 그치?
음.
날씨 미쳤죠? 저희 여기 갈 거예요. Lowe's라고 읽나요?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체인점이고요.
오, 그러네.
와, 이거 그거.
바비큐 맛이.
어머. 이렇게 단체로 팔아요. <laughs> 자기 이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미국은 문을 잡아주는 게 되게 예의인 문화가 있더라고요. 강아지 봐, 진짜 크다. 살짝 무섭다. 와, 진짜 크다.
많다.
또 하나의 월마트에 온 것 같은데? 이거 아저씨 표정이 너무 귀여운데? 이 고양이 표정이랑 아저씨 표정이랑 거의 똑같지 않아요?
응.
근엄하네.
아니, 이게 한 2,000달러네.
<gasps>
두 개 다 해서.
하나에 2,000달러인 줄 알고 얼마나 놀랬게?
이거 두 개 다 하면 대략 1,700.
삼사과, 우리 자랑스러운 브랜드 아니에요. 아, 이거 가격 되게 좋다. <laughs> 가격 너무 좋은데? 가격이? 이거. 근데 어떻게,
충분한 이 정도?
이게, 건조기예요, 여러분. 신기하잖아요? 우리나라 느낌 달라요. 완전 쇳덩이 느낌이고. 약간 예쁜 느낌은 잘 없다.
근데 이불 같은 거는 뭐 돌리겠는데? 너무 다르다.
그러니까 세탁기 모터가 이렇게 돼 이거 너무 신기하잖아요?
저기.
가운데 왜 저게 있지? 아, 이렇게 통돌이가 돼야 가운데 이게 없어.
어. 이게 이런 게 낫다 이거지, 그거는.
저게 있는 게 낫다고?
가스식이 있고 전기식이 있는데 너무 전기식으로 하는 게 나아.
여기 있네.
오, LGC. 오, LG 너무 좋다. 나중에 한국 가면 LG 쓰고 여기서는 LG 못 쓰겠는데?
여기서는 그냥 싼 거 사지.
여기서는 <laughs> LG 못 사겠다.
Free.
Fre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f you take a survey, you have a chance to win $500.
아, yeah, <laughs> okay.
Save some money.
아.
<laughs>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guys. You have a great day.
Have a great day.
Have a great day.
Bye. 비 오는 하루입니다. 스타벅스.
Hello.
응? 오늘도 어김없이 라떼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라떼?
Hello? Yeah, can I get a tall cold brew?
안 먹어봤죠?
Okay, hello.
맛있을 수도 있고.
Yeah.
Almond milk로 바꾸면 0.7달러가 추가되네요. 11.34달러 나왔고요. Almond milk로 둘 다 tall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비교했을 때 우리가 환율로 생각하다 보니까 환율이 지금 1320원 지금 올라 있더라? 꽤 요즘 올라가지고 환율이. 그래서 그 얘기 조금 나온다는 거죠. 한국보다 tall 사이즈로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맞지.
아, 어려워.
저는 날이 추우니까 또 따뜻한 걸로 주문했고요.
차.
오늘은 어쨌든 저희가 가는 곳이 코스트코랑 이게 월마트랑 또 뭐 알디도 있고 여러 가지 같이 모여 있는 뭔가 아울렛 같은 곳에 있는 코스트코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가서 다른 쇼핑도 좀 하고 또 먹어보고 싶었던 음식들도 좀 먹어보고 하는 오늘 외출을 조금 하려고 합니다. 짜란! 여기 다 몰려 있어요. 이게 보면 월마트, 이게 저희가 저번에 갔던 데죠?
맞아요.
이거 갔던 데고요. 여기 약간 썬팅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코스트코 여기를 갑니다.
차 진짜 많다.
그러니까 장난 아니다. 한국 같은데요, 약간? 아, 추워.
삼성카드 쓸 거지?
Yes, 멤버십 만드는 곳이에요.
Hi.
Were you going to be the primary?
가입을 할 때 영어, 저희는 이제 외국인이니까 여권이랑 저희가 아직 그게 안 나와서
SSN.
SSN 그게 안 나와서 저희 여권이랑 이메일, 전화번호 이렇게 적고 지금 이제 코스트코 멤버십 가입을 하고 있어요.
Out. In a lot of cases, the check covers the entire cost of the membership. So
카드에 사진 새기기 위해서 신랑이 저기 서 있네요. 너무 웃기지 않아요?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들어왔고요. 들어올 때 카드를 확인을 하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게 삼성이라 저희 LG네요.
<laughs>
약간 갈 길이라서 너무 뭐가 많아서.
일단 뭐 한번 보고
맥북 예쁘다.
예쁘지 않아?
200만 원?
가격이 안 예뻐. 근데 너무 예쁘다.
그래, 나중에 하나.
저희 지금 저번에도 말했지만 한국 돈만 지금 가지고 있고요.
신용카드로 안 해, 오면.
<laughs> 아직 미국에서 수입이 없기 때문에 빨리 수입이 들어와야 된대.
야, 이런 거 있다.
들어온 지 일주일밖에 안 돼서.
카메라.
아, 집에? 그게 나을까? 이게 근데 가격이 아주 마음에 드네요.
이게 더 싸. 이거 플라스틱.
근데 플라스틱이네. 그럼 얘는 유리예요?
유리야.
아, 그럼 유리 사는 게 낫지 않을까? 네.
또 제품 확인해봐야겠다. 사진 있는 거 아니야?
이야. 만드는 곳이 있어요.
그거다.
계속 크루아상 인기 많다고 하나 사볼까요?
이렇게 많잖아, 크로아상. 버터 크로아상 왜?
버터 크루아상 12개에 5.99달러예요. 괜찮죠, 가격? 다 안 부서졌죠? 아, 크루아상 진짜 크지 않아요? 손바닥만 해요. 보면. 아닌가? 좀 더 작나? 어쨌든. 내가 사진 찍어놨나?
아니야?
저희 나름 조사를 좀 하고 왔거든요. 뭐가 괜찮을지 이렇게 적어왔단 말이죠. 그래서 큰 게 뭐 이렇게 팔고요.
이게 4달러야. 싸다.
4달러밖에 안 해요? 우와. 계란 저게 몇 개죠? 15개? 아니네.
18.
18개 정도? 오, 진짜 싸지 않아요, 여기?
티슈.
아, 예. 휴지 뭐가 좋은지 안 보고 와가지고 지금 이거 울트라 소프트기를 샀는데요. 커클랜드 티슈도 많이 사는데.
이거 사?
일단 이거, 예, 이거에 맞아요. 타월, 이게 키친타월 맞죠?
예. 맞아요.
네, 이거 좋다고 해가지고 이거 살 거고요. 약간 눈치 지금 저희,
아니, 그냥 진짜 안 사면 저 사람 그 정도 샀어.
아니 저분들 말고 아까 다른 여자분. 저희 지금 눈치로 사람들이 뭐 집어가는지 보고 <laughs> 따라 사고 있거든요. 이게 좋은 건가? 하면서.
물.
아니, 여기는 근데 펩시콜라, 제로콜라 막 다 있더라고요.
코카콜라.
펩시콜라, 제로콜라가 아니고 제로콕도 있고 다이어트 콜라도 있어.
이거
따로 있어. 두 종류가 다르더라고요. 제로 슈가가 있고 다이어트 코크가 있어. 제로 슈가? 슝, 점점 장바구니가 담아지고 있어요. salmon 먹을 수 있는 거여서 나도 기다리고 있어요.
들어와. 어쩌지 들어가.
Hi.
I'm so popular.
아, yeah, it's perfect.
Okay, now 14 doors down, over here on this side, on the opposite side.
오케이.
이게 지금 시식 코너거든요. 코스트코도 시식 코너가 있어요. 자기도 먹어볼래?
먹어봐. 자기 먹어. 지금 좋아. 맛있어? 살까?
괜찮은데?
살까?
봐봐. 어디 있다? Over there 있다. 여러분, 연어 맛있어요. 어디 있지? <laughs> 여기 이쪽 근처에 있다 했는데. 맛있다. 쌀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쌀 찾았어요. 이게 우리가 살려는 거 이거 아니에요? 지금 다 알겠어. 추천을 받았는데.
언니 이거다.
추천 받은 게 이거네요.
캘리포니아.
떡볶이도 있어요. 근데 떡볶이가 아니라 떡을 필요하네, 떡.
떡을 한인마트 가야 되는데.
아, 한인마트 가서 떡 살래? 계산 줄이 이렇게 있어요. 이것도 추천받은 거고요. 이 쿠키는 먹었는데 맛있었고, 쌀은 이거밖에 없었어요.
No, no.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넘겨줘야 되나? 무거워서? 신기하다. 카트는 저쪽, 무거운 거 저쪽으로 보내고 사람이 이리로 가는 거예요. 나서 판다 익스프레스 왔어요.
그걸 왜 저래요? 기억을 다 강제로 기억시키네.
<laughs> 좀 거기서 많은 일이 있었어요. 약간 자기야 그거 같아. 그 서브웨이처럼 말하면서 이렇게 쭉쭉쭉 넘어가는 것 같아.
Hello.
Hello.
Yeah.
Plate.
Two plates, please.
Okay. For the first, what would you like?
Me.
Noodles?
Yeah, no.
Yeah, noodles. Noodles and orange chicken.
Okay.
Yeah.
And you get one more.
One more, one more.
Yeah.
하나 더, 하나 더.
And
String bean?
yeah.
How about for you, sir?
<laughs> Thank you.
Kung Pao chicken.
Orange.
Spicy and has peanuts, that's okay.
And Beijing beef.
Yeah, sorry. Yeah.
Fried rice
Okay.
Alrighty, so I have two plates, a small drink, and cheese ragoons.
Yeah,
That'll be 24.64.
Okay.
Thank you.
Of course.
<laughs> Push.
Push, push. 짜란.
자기는 뭔가 되게 기본적인 느낌이네.
베이징 덕이랑 쿵파오 치킨.
내 거, 와, 내가 맛있을 것 같지 않아? Noodle 맛있을 것 같아, 자기야.
맛있어 보여.
괜찮아?
이것도 줘요, 이거. Fortune cookie 귀여워. 이거 저 그때 스시집에서 먹었던 그거 같아.
맞아.
그래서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먹어보는 거. 응, 된다. 아니, 이거 진짜 맛있다, 자기야.
맞지?
자기가 무슨 치킨?
쿵파오.
쿵파오 치킨? 쿵파오 치킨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내 거 먹어봐, 자기야. 이게 인기래. 오렌지 치킨. 응. TV에서 보면 외국인들이 <laughs> 영화에서, 아 그래?
맛있는데?
내 입에서 아닌데 영화에서 보면 외국인들이 되게 많이 먹어서 영화나 이런 데 보면 이런 판다 익스프레스 시켜서 진짜 와보고 싶었어요. 자기 볶음밥? 이게 무슨 볶음밥이야? 그냥 계란 볶음밥? 볶음밥 뭔가 우리나라랑 비슷한 느낌? 오렌지. 아, 오렌지 치킨 진짜 맛있어. 여기 치킨 맛있네. 치킨 맛집이네.
그래서 치킨 맛있다는 거지.
응. 치킨 맛집인 것 같아. Noodle 계속 먹으니까 익숙해지는데 이 맛이. 아, 젓가락이 있었어요.
응?
젓가락이 있었네. 여기 좀 간이 세긴 한데 이때까지 먹었던 외국 음식 중에서 그래도 간이 안 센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짠맛만 있는 게 아니라
단맛.
단짠단짠이 제가 느꼈을 때 외국에 와서 그나마, 그러니까 미국에 왔을 때 여러 가지 다른 현지 음식도 먹어보는 거 좋지만 판다 익스프레스도 너무 이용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진짜 딱 한국인이 좋아하는 단짠단짠 맛이 있어요. 그치? 내 것도 가져봐봐. 궁금하다. 네. 사진도 찍어야지. 똑같은 말이야? 다른 말인가? 어, 다르다. You will overcome difficult time.
너는 너의 그 어려운 시간을 잘 극복해낼 수 있을 것이다.
Wow, 좋은 말들이 있어요. 이것도 At this moment, 이 시간? 이 순간에, someone, 누군가가 is thinking positively of you.
지금 이 순간에
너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 아,
positivity가 긍정적인 맞나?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어. 아, 나도 찾아봐야겠네.
응.
저희 판다 익스프레스 먹고 나왔는데 진짜 너무 맛있고 짭조름하고 단짠단짠 단에서 단 어떤 느낌이야? 단짠 단짠 이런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맛있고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 화장품 샵인가 봐. 뷰티인가 봐.
아, 나 그거 아이 지우는 거 가야 돼.
맞아.
울트라 뷰티 여기 뭐 하는 곳이지? 사람들 다 아나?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장품 뭐가 좋은 건지도 모르는데 너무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 영상을 못 담았어요. 하자. <laughs> 너무 친절하고 너무 친절하게 제가 몰라 아이리오 얘기했는데 아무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아이 리무버가 아니라는 거.
그 다행히 직원분이 너무 친절하게 Card? Maybe, maybe.
이거 되잖아.
Oh yeah. 한국어 또 한국어 잃어버리고.
아니, 이런 거만 oh yeah 하고 maybe 딴 거는 안 하고 뭐지?
와, oh yeah, maybe I don't know 이런 것도 못 쓰고요.
이렇게 하고. Cat, cat.
아, cat으로 갑시다. Hi, 귀엽다. 어머, 근데 좀 귀엽다.
나중에 한 키울래?
아니, <laughs> 키우지 못할 것 같아. Wow. 근데 쟤네들이 벌레 다 잡아줄 것 같지 않아?
어, 쟤 먹어.
Wow. 좋네요. 근데 이거 말고 여기서가 진짜 재밌었는데 이걸 찍었어야 했는데 왜요? 다음에 재밌는 영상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저의 못하는 영어 실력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걸 보여줬어야 했는데 네, 콩글리시 보여줬어야 웃겼을 텐데.
이것도 브랜드야. 아이 리무버.
야, 여러분 이것 봐요. 우박 와요. 보여요? 우박 보여요? 우박 내려요. 날씨 진짜 다이나믹해. 우와. 어제까지는 진짜 맑고 완전 화창했거든요? <laughs> 오늘 비 오더니 우박까지 내린 날씨가 돼버렸어요.
아씨, 따가워.
독특하다. 그니까 와. 으, 춥다. 여기 좋다.
펜아시아도 가고 싶네.
페나시아? 아, 여기.
바로 밑에 있어.
아, 온 김에 저희 한인마트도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페나시아라는 곳이고요. 하, 가서 또 뭘 살지는 고민이에요. 어차피 웬만한 거 좀 갖춰버려가지고. 라면이 좀 괜찮으면 가격이 라면을 살 수도 있고. 근데 그건 우리 월마트가 워낙 라면이 싸가지고, 맞지? 월마트는 4달러 정도 했거든요. 여긴 얼마일지 모르겠어요. 코스트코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라면을 못 샀거든요. 일단 만약에 저희 페나시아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가격이 저렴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은근히 라면이 좀 힘이 나더라고요. 여기서 라면을 먹는 게. 페나시아, 오! 나 너무 잘 뻔했잖아?
있어, 있어. soy sauce. 진간장 살래? 있으면.
마트 진간장?
어.
있으면 좋지? 이것 봐요. 이런 반반미도 있고 쌀 종류 진짜 많아요. 와! <laughs> 접촉사고. 쌀 종류 진짜 많지 않아요? 저 멀리까지 있어요.
그니까.
대박. 라면이 와! 그래도 라면은 한국 게 많이 있네. 불닭볶음면.
어, 안 사면 있다.
아싸면?
응.
근데 아싸면 있는데 집에?
별로 안 맛있겠는데. 뭐 들어갔구나.
어? 가격대가 월마트의 2배인데?
이거? 응, 맞네.
내가 깜짝 놀랐잖아. 월마트의 2배라서.
조심할까?
Wow. 저희 지금 쌀떡 찾고 있거든요? 아니면 밀떡? 떡볶이 하고 싶은 떡을 찾는데 없어요. 안 보여. 떡볶이 먹고 싶은데. 삼겹살. 삼겹살 집었습니다, 여러분. 냉동 삼겹살이라서 질은 별로 안 좋은데.
갓 뺀 쌀떡이 있어가지고 떡을 <laughs> 바꿨습니다.
이게 금토일만 뽑는다고 해요.
쌀떡 2개로. 아, 금토일에만 쌀떡 뽑는데요. 그래서 저걸 집에 가서 냉동시키면 되니까 떡볶이 먹을 때 먹어보려고.